안녕하세요. 구리갈매 미소뷰 부동산입니다. 구리갈매 지역에 마지막으로 공급되는 휴밸나인 지식산업센터가 이월 이십이일에 준공이 되었고요. 삼월 이십구일부터 입주를 시작합니다. 팔 호선 별내역부터 가장 가까운 현장이라 인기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기숙사에 대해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숙사는 총 오백사십 개 호실로 전용면적 칠 점 오팔 평 단일 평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발코니 서비스 면적 일 점 사 평이 전 호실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사용 면적은 구 점 영삼 평이 되어서 구리갈매 지식산업센터 기숙사 중에서 가장 큰 평수가 되겠습니다. 신발장과 붙박이장, 냉장고가 있고요. 그 옆에 작은 붙박이장과 수납 공간, 서랍장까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기역자 구조의 넓은 상판과 상하부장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층고는 사 점 오 미터이고요. 천정고는 사 미터로 높아서 개방감이 좋고요. 냉난방 시스템과 환기 시스템 이외에 공기청정 가습 시스템이 추가로 모든 호실에 설치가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다락의 공간 활용이 효율적으로 가능하도록 서랍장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됩니다. 분양할 때 당시에 모델하우스에서 촬영한 영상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휴밸나인 현장에 관한 궁금한 사항은 미소뷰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